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삼성 라이온즈가 최근 사 연패에 빠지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팀 타선의 부진과 함께 박진만 감독은 이례적으로 선수들에게 공개 경고 메시지를 전하며 분위기 쇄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원과 서울로 이어지는 수도권 원정이 악몽으로 끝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은 최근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사에서 이로 승리하며 연패를 탈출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선발 투수 레예스가 호투를 펼쳤고 이성규와 양우현이 활약하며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박 감독은 레예스의 역투가 승리를 이끌었다 며 선수들의 노력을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팀 타선의 부진은 해결되지 않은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장타력이 살아나야 승리 요건이 갖춰진다 며 타선의 활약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트 시즌을 대비해 변칙적인 투수 기용을 예고하며 불펜진의 보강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삼성은 현재 팀 전력의 재정비와 타선의 활약을 통해 위기를 극복하고 포스트 시즌에서의 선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십육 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에서 이에서 십이로 대패하며 위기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마운드가 무너졌고 전날 엘지의 팀 노히트 노런을 당한 데 이어 원사이드 게임으로 끝나며 분위기 반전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특히 삼성은 십칠 일 잠실에서 열린 플레이오프 삼 차전에서도 영에서 일로 패하며 시리즈 전적이 이 승 일 패로 좁혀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르윈 디아즈와 윤정빈의 타구가 홈런성 타구였지만 잠실구장의 투수 친화적인 특성으로 인해 담장 앞에서 잡히는 등 운도 따르지 않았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디아즈의 파울 홈런이 아쉬웠다 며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삼성은 홈구장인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치러진 일, 이 차전에서 홈런을 연달아 터뜨리며 엘지 마운드를 무너뜨렸지만 잠실에서는 홈런을 기록하지 못하며 타선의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성은 십팔 일 잠실에서 열리는 사 차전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칠십억 에프에이 투수 최원태는 십육 일 친정팀 키움을 상대로 선발 등판했지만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투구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최원태는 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육 피안타 포볼넷 이 탈삼진 육 실점을 기록하며 조기 강판됐고 엘지는 결국 삼성에 이에서 십이로 패했습니다. 경기 전 염경엽 엘지 감독은 최원태가 볼넷을 내주느냐 안 내주느냐의 싸움이라며 그의 제구력에 주목했는데 이 예언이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최원태는 결정적인 순간마다 볼넷을 허용하며 자멸했고 특히 풀카운트 싸움에서 번번이 밀리는 모습이 뚜렷했습니다. 이번 등판은 최원태에게는 뼈아픈 복귀전이었고 엘지 입장에서는 팀 분위기 반전에 실패한 셈이 됐습니다. 칠십억이라는 대형 계약이 무색한 투구 내용이었고 향후 등판에서 반등이 없을 경우 비판 여론도 거세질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요즘 삼성 분위기도 안 좋은데 엘지까지 이러면 수도권 팀들도 불안하네요. 최원태는 다음 경기에서 좀 살아날 수 있을까요? 이 경기는 삼성의 선발 투수와 구원 투수들이 위기를 여러 번 겪으면서 점수차를 벌려놓지 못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초반 이에서 영으로 앞서갔던 삼성은 이 회와 삼 회, 그리고 사 회에 걸쳐 실점을 허용하며 주도권을 내줬습니다. 특히 투수들이 볼넷을 많이 내주고 그로 인해 타자들에게 득점을 허용한 부분이 아쉬운 점이었네요. 오지환의 이 루타 후 견제구로 아웃을 잡은 부분은 긍정적이었지만 이후 문성주에게 볼넷을 내주고 박동원에게 동점 홈런을 맞은 건 흐름을 놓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삼 회와 사 회에도 계속해서 볼넷과 안타로 위기를 자초하며 점수를 내줬고 결국 오 회에는 이호성이 박동원에게 스리런 홈런을 맞으면서 실점이 확정됐습니다. 삼성 타선도 일 회 이 점 이후에는 점수를 추가하지 못한 점이 아쉬움으로 남네요. 전반적으로 투수진의 제구 문제와 타선의 침묵이 경기의 흐름을 좌우한 경기로 보입니다. 경기 도중 주전 포수 강민호의 부상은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었네요. 사 회 말 수비에서 신민재의 땅볼 타구를 처리한 이 루수 안주형이 송구를 홈으로 했지만 공이 좌측으로 빗나가면서 강민호가 가까스로 공을 잡고자 했지만 슬라이딩하는 문성주와의 충돌로 부상을 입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수는 공을 잡기 위해 발을 홈플레이트에 두어야 하기 때문에 충돌이 불가피했을 수 있습니다. 강민호의 부상 정도가 심각하지 않기를 바라며 팀의 향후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강민호 선수가 부상으로 교체되었다니 정말 걱정이 되네요. 발목 부상은 선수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회복을 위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현재 아이싱 치료를 받고 있다는 소식은 조금 안심이 되긴 하지만 경과를 지켜보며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예정이라고 하니 그 후의 상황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며 팀도 큰 타격을 입지 않도록 다른 선수들이 잘 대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팬들 역시 강민호 선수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삼성 선수단의 최근 분위기가 어수선하다는 소식은 팬들에게도 큰 걱정을 안겨줄 것 같아요. 타선의 슬럼프와 홈구장과 원정 경기에서의 큰 성적 차이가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데, 특히 타자 친화적인 라이온즈 파크에서 홈런이 터지지만 원정에서 성적이 현저히 떨어지는 상황은 팀 전체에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단기적으로 해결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선수들의 정신적인 부분이나 팀워크를 다잡는 것이 중요할 거예요. 박진만 감독이 경기 전 인터뷰에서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을 남겼다는 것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그가 프로 선수로서 자세에 대해 쓴소리를 공개적으로 했다면 선수들에게 분명히 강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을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팀 분위기를 추슬러 가려는 감독의 의도가 어떻게든 성과를 낳길 바라며 선수들이 그 메시지를 잘 받아들이고 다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팀의 분위기가 점차 회복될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이 한 마음으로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하겠네요. 박진만 감독의 말은 매우 직설적이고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네요. 선수들에게 노력 없이 뭔가 바라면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며 타격 페이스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더 많은 노력과 집중이 필요함을 분명히 전달한 것 같습니다. 특히 안 좋을 때는 뭔가 좀 노력을 더 해야 한다는 말은 어려운 시기일수록 더 강한 의지와 집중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한 것 같아요. 프로 선수들은 언제나 높은 수준의 경기력을 유지해야 하는 압박을 받지만 어려운 상황에서 더욱 각성하고 자신을 다잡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교훈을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감독의 이런 강한 메시지가 선수들에게 자극이 되어 타격 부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어떤 어려움도 노력과 자세에서 비롯된 결과가 따라오는 법이니까요. 선수들이 이 메시지를 잘 받아들이고 다시 자신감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박진만 감독의 말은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훈련도 마찬가지라며 준비와 노력이 기본임을 강조한 부분에서 프로 선수로서의 자세와 정신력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원정 경기에서 훈련 장소가 부족하다면 자발적으로 해결책을 찾아 나서라는 조언은 선수들에게 자신들의 책임감을 더 강조하는 말로 해석됩니다. 노력이 있어야지 대가가 따른다는 매우 기본적인 진리지만 때로는 이 부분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감독은 선수들에게 그냥 시간이 지나가는 대로 흐르지 말고 매일매일의 훈련과 준비가 결국 큰 성과로 이어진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선수들이 단순히 경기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다는 의식을 갖고 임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박 감독의 강한 피드백은 선수들에게 큰 자극이 될 것이고 팀의 분위기를 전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제대로 된 노력과 자세가 결과로 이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인식하게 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이 메시지를 잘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성의 최근 사 연패는 팀 분위기와 성적에 큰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특히 케이티 위즈와의 수원 원정에서 한 점 차로 아쉬운 패배를 겪고 엘지와의 경기에서도 굴욕적인 연패를 당한 후 오 할 승률까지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점이 심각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십삼 일 경기는 팔 회 초에 추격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동점을 만들지 못한 부분에서 팀의 결단력과 집중력이 부족했던 것 같아 아쉬움을 남기네요. 이제 삼성은 홈 대구로 돌아가야 하는 중요한 시점을 맞이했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선수들이 좀 더 편안하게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슬럼프에서 벗어나기 위한 팀 전체의 집중력과 정신적 강인함입니다. 박진만 감독의 메시지가 선수들에게 자극이 되어 훈련과 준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한다면 홈에서의 경기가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사 연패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팀의 타선이 다시 살아나고 선수들이 하나로 뭉쳐 경기 내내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삼성 팬들도 이 시기를 잘 극복하고 다시 좋은 흐름을 탈 수 있도록 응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홈 대구에서 반전을 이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 공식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팀의 멋진 경기, 인상적인 플레이, 그리고 최신 소식을 함께 따라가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서 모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